팔공산과 비로자나불. 팔공산은 너무나 유명한 산입니다. 대구에 있는 산인데요. 그 가장 높은 산 이름이 비로봉입니다. 1193m인데요. 제가 여기를 한 두어 번 가봤습니다. 근데 우연찮게 이 비로봉이라는 이 지명 자체에 아주 큰 뜻이 있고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팔공산은 우리 선도와는 이름 자체는 큰 관련이 없습니다. 비로봉은 우리 선도와 관련이 있는데, 팔공산의 팔공은 8명의 그 공신이 이 팔공산에서 왕건과 백제 견훤이 크게 싸움을 벌였는데 여기서 그 왕건이 대패를 합니다. 신숭겸 이하 아주 그 명장들 8명이 여기서 장렬하게 8명의 공신이 죽었다고 해서 그래서 팔공산이라고 그랬고요. 팔공산 자체는 우리와 선도와 큰 관계가 없고, 이 비로봉에 대해서 비로봉과 비로자나불은 우리 선도와 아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공산 하면 갓바위라, 다른 사람들은 갓바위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갓바위는 물론 보물 431호기도 하지만 이 갓바위 말고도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공산은 신라 삼산 오악 중에 중악입니다. 중악. 이 삼산 오악이란 그 경주를 비롯한 그 주위의 산들의 이 삼산 오악에 계신 신들이 이 신라를 영원히 보호하고 지켜준다는 뜻에서 삼산 오악의 그런 것을 삼산오악을 지정한 거죠. 삼산오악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산오악은, 삼산은 나력산, 혈례산, 골화산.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제가 보기에 이게 우리의 원래 우리 고유한 한글 지명 같은데요. 어쨌든 신라를 보호하는 삼신산을 모신 곳이 나력산, 혈례산, 골화산. 옆에 보시면 그 지도에 경주 가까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산들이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게 지금 정확하게 어디가 지명인지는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략 이런 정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악은 북쪽에는 태백산, 남쪽에는 지리산, 동쪽에는 토함산, 서쪽에는 계룡산, 중간에 팔공산. 이 오악이 신라의 5대 호신을 모시는 산이다. 그래서 삼산 오악제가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이건 삼국사기, 삼국유사 이런 얘기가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삼산이란 천지인을 상징합니다. 천지인, 천지인이고, 오행은 기와, 수토, 천부, 목화토금수가 아니라 전통적인 선도에서는 오행은 목화토금수가 아니라 기와, 수토, 천부. 천부는 중앙을 얘기하는 거죠. 중앙. 네. 오행을 그렇게 따집니다. 그래서 삼신이란 실체를 말하고 오행이란 현상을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신이란 일기의 다른 표현이기도 하고 우주의 근원, 하느님 그런 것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행이란 그 삼신에서 비롯된 보이는 현상, 이 현상을 오행으로 표현한 거죠. 네. 우리가 오악이라고 하면 아주 유명한 게 있습니다. 네. 왕의 뒤에서 그려져 있는 그림, 여러분 경복궁에 가시면 근정전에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1월 오악도. 자, 여기서 1월 오악도의 오악이 제가 보기에는 기와수토 천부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삼신이라는 건 들어가 있지 않지만 해와 달, 그 다음에 오악이란 전 세계를 의미하죠. 그래서 왕이 전 세계를 통치한다는 뜻에서 이렇게 통치하는 상징. 그래서 1월 오악도는 왕이 그 공식적인 업무를 보는 곳에서는 다 있습니다. 경복궁의 근정전, 창덕궁, 창경궁, 덕수궁 이런 데 가보시면 1월 오악도가 있죠. 오악도는 이제 그런 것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런 1월 오악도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게 뭐 중국의 그 뭐 주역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해서 거기서 비롯됐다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중국의 그런 중국의 문화가 있기 전에 우리는 삼신오악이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비롯된 것이지 이것이 뭐 중국의 무슨 뭐 문화에서 뭐 주역이나 이런 데서 비롯됐다라고 학자들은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못 알고. 만약에 중국에 이게 다 물론 중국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중국과 우리의 문화는 이렇게 겹쳐져 있죠. 예. 그렇지만은 이것이 중국의 문화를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큰 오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악은 또 어디 있냐면요. 우리 만원권에 보면 여기 뒤에 보시죠? 이 오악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경복궁 근정전에 1월 오악도. 제가 이제 인터넷 한번 쳐봤어요. 1월 오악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나. 그러니까 오악은 중국 시경의 천부에서 따왔다라고 <laughs> 하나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아, 참 제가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중국의 시경에서 1월 오악도를 따왔다 그러면 이게 뭐 왕이 앉아있는 근정전이나 뒤에 있는 이런 모든 그림이나 1월 오악도, 심지어 우리나라 만원권에 이렇게 새겨져 있는 1월 오악도가 다 이게 중국의 문화인가? 우리로서는 정말 창피한 일이고, 중국의 문화의 그 미국 역사 교과서에 있다지 않습니까? 우리의 문화는 중국과 일본의 아류라고 그래야 됐다는 게 딱 그 말, 우리가 그 원래 우리의 원래 전통 문화를 모르면 이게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게 한국에서 제일 많은 쓴 돈 중에 하나가 만원권인데, 만원권에 1월 오악도가 그려져 있다? 아, 1월 오악도는 중국의 시경의 천보라는 그 무슨 글귀인가 봐요. 거기에 나오는 그 오악의 산에서 그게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문화를 모르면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된다. 그래서 오악은 기와수토 천부, 부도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오악이, 오행이 기와수토 천부, 목화토금수가 아니고, 그건 나중에 중국에 의해서 이제 왜곡된 거죠. 보이는 현상을 물론 이제 목화토금수랬는데 우리 조상들은 삼신은 보이지 않는 실체고 보이는 것은 오악이라고 했지만, 오행이라고 했지만 오행 중에서 기화, 수토, 천부, 천부도 또 보이지 않는 실체잖아요. 그 실체를 항상 중요시 여겼다는 거, 그렇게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국시대의 불교 전래시기를 보겠습니다. 역사 공부하신 분은 대충 알겠지만 고구려는 서기 372년에 들어왔습니다. 소수림왕 때. <laughs> 이게 잊어먹질 않아요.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고구려는 가장 먼저 불교가 유입되는데 372년 소수림왕 때다라고 이제 역사 선생님이 얘기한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 백제는 그거보다 12년 늦은 침류왕 때, 침류왕 1년인가요? 침류왕 때 들어왔다고. 그러면 고구려보다 약 12년이 늦습니다. 뭐 늦을 수 있죠. 고구려와 백제가 이제 붙어 있으니까 이제 전래되면서. 그런데 우리가 이상한 것은 신라와 백제는 국경을 맞다고 있던 나라예요. 근데 백제의 불교가 384년에 유입이 됐는데 신라는 143년이나 늦은 527년이나 돼서야 불교가 공인이 됩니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럴까? 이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신라가 신라의 원래 이 전통 사상, 선도 그 사상이 굉장히 뿌리 깊게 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굉장한 거부감이 있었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고구려는 서기 372년에 들어왔고 백제는 380년에 들어왔다 그래요. 자, 그럼 여기가 보면 기도한 받았습니다. 거기 이거는 그 역사 교과서, 우리 국사 교과서에서 제가 따온 겁니다. 전진, 그 당시에 고구려와 백제가 있을 때 전진은 고구려와 국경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전진에서 불교를 받아들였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었죠. 자, 근데 전진 밑에 동진이 있었어요. 동진에서 불교를 받아들였다 그랬거든요. 그 기록에 보면은 동진에서 백제가 불교를 받아들였으면 아무래도 바다를 건너니까 조금 늦었다 라고 뭐 이제 이렇게 단순 비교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백제와 신라가 국경을 맞이하고 있는데, 당연히 백제가 384년에 들어왔으면 늦어도 뭐 2, 3년 내에, 4, 5년 내에, 아니 10년 내에 신라의 불교가 들어왔을 텐데 무려 143년이라는 건 늦었다. 그 이유는 신라가 그만큼 신라에는 전통 선도 문화가 깊게 뿌리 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데 큰 거부하는 세력도 있었고 거부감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 한국인사에 보면 고구려 불교 유입 시기가 370년 소수림왕 2년 전진의 불승 순도라는 불승이 불상과 경문을 전했다. 삼국사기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백제는 유입 시기는 384년 침류왕 1년 때 왕명으로, 왕이 명령을 해서 잊어먹질 않는데 마라난타. 예. 고구려는 순도, 백제는 마라난타가 전했다. 인도의 승 마라난타가 이게 동진에서 아마 불교를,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불교를 이제 포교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명으로, 백제 침류왕의 왕명으로 동진에서 인도승 마라난타가 그 나한타를 모셔와가지고 그때부터 불교가 백제에 퍼뜨려지기 시작했다. 어디로 들어왔냐면 지금 영광의 법성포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법성포라는 것은 법을 가진 성인이 들어온 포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묶어봤는데 이 근래에 이 법성포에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라 해가지고 아주 엄청나게 이런 그 유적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거기다 지금 쌓고 이렇게 건축해 놓은 모양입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하여튼 고구려보다 12년 늦게 백제 불교가 들어왔어요. 신라에는 그런데 아까 보셨을 때 542년인가 그때 들어오기 전에 기록에 보면 미추왕 때 263년에 이미 아도화상이라는 그 포교승이, 고구려의 포교승이 신라에 포교를 하려다가 흥륜사까지 졌다 그러면 흥륜사 옛 삽사터라 그러는데, 그 신라의 가장 최초의 절은 흥륜사예요. 근데 이제 절을 짓긴 졌는데 결국 아도화상이 불교의 포교를 실패하고 뭐 돌아갔다나 죽었다나 그렇게 돼요. 이게 263년이면 고구려보다 훨씬 빠른 시기인데, 그만큼 이제 신라의 이 시기에만 하더라도 불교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선도의 문화, 선도의 그 대한 그 믿음이나 그런 사상이 굉장히 뿌리 깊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신라의 이차돈의 순교, 결국 이차돈이 순교함으로써 법흥왕 14년 527년 신라가 불교를 공인하게 됐다는 거죠. 자, 이것은 여기는 여러 가지 설이, 뚜렷한 그 대표적인 설이 있는데, 이차돈과 법흥왕이 짜고 도저히 이 귀족들이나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내가 목숨을 버릴 테니까 그것을 활용해서 왕께서 불교를 승인하십시오. 뭐 불교와 관련해서 사람이 목을 이게 쳐가지고 죽였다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공포심에 그러니까 그런 걸 활용해서 법흥왕이 불교를 승인한 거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말 자체도 법흥왕이란 법을 흥하게 했던 왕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법은 불교를 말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이차돈 순교비인데, 순교비. 여기 보면 이게 목을 자르니까 피가 팍 뜨잖아요. 예, 하얀 피가 경주의 그 왕터에서 목을 쳤는데 그 피가, 하얀 피가 뭐 저기 저 토함산까지 날아갔다, 뭐 그런 설화가 있는데, 사실 그거는 뭐 나중에 이제 신화화된 거고, 어쨌든 이차돈이 순교함으로써 527년 법흥왕 14년에 결국 드디어 신라가 불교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선도는 이제 피폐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하지만 그 선도가 워낙 강했고 문화가 강했기 때문에 그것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아까 보여드린, 네?
삼산 오악제도, 또 팔공산의 비로자나불, 자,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공산은 또 천제단이 있어요. 당연히 있겠죠. 왜냐, 오악 중에 중악이 있거든요. 중악. 팔공산이 중악이 가장 중요한 산 중에 하나니까 거기에 천제단이 없을 리가 없었겠죠. 천제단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 천제단이 남아있는데 여기에 지금 중계탑이, KBS 중계탑이 돼가지고 여기 지금 반쪽이가 쭉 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보기가 좀 흉한데 이걸 대구국학원에서 몇 년 전부터 이 선제단을 복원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양식이 있는 사람, 이런 대구시장이라 그러면 경북의 도지사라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든지 복원할 텐데 지금 이런 꼴로 좀 남아있는 거죠. 자, 팔공산에 천제단이 있다는 것은 팔공산이 그만큼 이 선도에서 가장 중요한 오악 중에 중악이었다는 것을, 중악이 있던 것을 볼 적에 이것은 당연한 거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팔공산에서 이쪽 밑으로 내려오는 한 돌목에 보면 거기에 제2석굴암이 있습니다. 석굴암이 삼존석불이에요. 삼존석불. 이게 석굴암의 삼존석불, 이 삼존은 천지인 또는 환인, 환웅, 단군을 상징하는 거죠. 멀리서 찍은 겁니다. 저 밑에 보시면 이게 굴이 있잖아요. 밑에 굴 옆에 이게 삼존석불이고, 그 바로 왼쪽에 비로전이라고 해요. 비로전. 자, 이 비로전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비로전은 비로자나불을 모신 곳인데, 비로자나불은 우리의 선도의 하나님, 하늘, 하늘의 불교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선불습합에 의해서 선도가 원래 있었는데 거기서 불교가 들어오면서 불교의 문화와 선도의 문화가 합해진 것을 선불습합이라고 합니다. 선불습합의 대표적인 그 지금 잔재가 여러분 삼성각이잖아요. 삼성각, 환웅전. 그거보다 더 아주 놀랄만한 것이 이 비로전입니다. 우리의 선도의 하늘 또는 일, 천, 하나님, 일, 한, 그 하늘을 모신 이 하늘이 비로로 바뀌고 비로자나불로 바뀌고 그 비로자나불을 모신 것이 비로전이다. 경주, 대구가 신라의 중학계 하나인 것을 봤을 적에는 그 불교가 150년이나 늦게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런 비로전이 있을 수 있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악, 팔공산은 중악이고 제2석굴암 앞에 비로전이 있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 비로자나불입니다. 손가락을 그러니까 오른쪽 손가락을 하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쥐고 있는 건데, 그 설명을 보니까 이것은 뭐 중생이고 중생이 손을 이렇게 쥐고 있다 그러는데, 글쎄 이거 저는 그렇게 봐야 될지, 중생 만약에 비로자나불의 그 사상이 남아 있다면 제가 보기엔 이 손 하나는 이를 가리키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되는데요. 어쨌든 자, 네이버 백과사전에 보면 비로자나불이 무엇인가 하고 제가 찾아봤더니요, 광명의 빛 또는 우주의 본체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부처님이라 그러지 않고 부처님의 또 다른 뭐 광명의 빛 뭐 이렇게 돼요. 광명의 빛, 우주의 본체, 네, 이거는 천부경의 1을 해석한 겁니다. 1을. 그래서 이 비로자나불은 우리 천부경의 1, 하나님의 그런 사상이 불교와 들어오면서 합의돼서 비로자나불로 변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선불습합 문화로 비로자나불, 선도의 하나님, 한이 불교의 비로자나불로 대표적인 선불습합 문화의 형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옆에 밑에 보면 보이시잖아요. 비로자나불이, 네? 왼 손가락에 손가락을 이렇게 딱 쥐고 있는 거. 이걸 설명을 봤더니 무슨 뭐 중생과 부처가 하나가 된다 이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들어요. 이 손가락 하나는 일을 가르치지 않나. 물론 뭐 두 가지 뜻도 다 될 수가 있겠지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자, 그럼 아주 긴 핵심적인 마지막으로 최치원의 낙랑비서문에는 낙랑비서문에 보면 국유 현묘지도 왈풍이라 그랬어요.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는 현명한 도가 있는데 그것을 풍류도라고 한다. 유불선 삼합지교, 유교와 불교와 도교를 모두 합한 위대한 가르침이다. 근데 그걸 풍류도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이 풍류도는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한자에서 차음해온 겁니다. 이건 원래 이 바람, 풍, 이 버드나무 유자는 의미가 없어요. 그것의 바람 풍 할 때 바람을 따온 거고, 류는 제가 이번에 알게 된 건데 흐릴 류자 그런 말도 있고 달아날 류가 있답니다. 달아날 류가. 자, 그러면 이 풍류는 원래 발달도, 밝은 땅, 원래 그 말이 먼저 나왔고 나중에 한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것을 한자로 표현을 하려다 보니까 그 음과 같은 바람풍, 네? 달아날 류, 풍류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풍은 바람, 이 풍자는 의미가 있고 바람의 의미가, 이 음 또는 훈이잖아요. 음훈. 여기서 바람은 음이고 풍은 훈인데, 여기서 바람에서 바람, 밝을 표현하기 위해서 풍을 썼던 겁니다. 바람풍, 발. 또 달아날 유는 달, 요 달자를 차음에 여기에서 유자를 썼던 거예요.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풍류도는 순수한 우리나라 말로 발달도입니다. 발달, 박달도, 박달도. 나중에 이렇게 배달도가 되고 배달국이 된 거죠. 자, 그러면 비로는 뭐냐? 제가 비를 갖다가 한번 찾아봤어요. 네이버에. 그러니까 이게 밝을 비자예요. 그러니까 이 비를 쓰고 거기서 발자를 차음해 온 겁니다. 그럼 로는 뭐냐? 이 로는 잘 안 풀리더라고요. 로가. 로는 별 뜻이 없어요. 근데 로가 이게 라가 되고 라가 나로 된 거야. 그러면 이게 뭐냐면 밝을 비는 한이잖아요. 한. 네? 한. 로는 나니까. 그러면 이게 비로가 하나야. 하나. 일. 하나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조상들이 한자에 비로를 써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 한, 하느님, 하나가 한자로 비로로 표현됐다. 그래서 이 비로자나불은 하느님의 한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조상들이 비로자나불로 쓴 거죠. 이건 제 주장이 아닙니다. 제가 대학원에 정경희 교수가 그렇게 연구 끝에 나온 건데, 또 다른 책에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풍류도가 박달도를 표현한 것처럼 비로는 하나를 표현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불습합이 얘가 이렇잖아요. 대웅전, 삼성각. 이거보다 더 아주 중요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그 선불습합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비로자나불이다. 이 비로전. 근데 이 비로전이 우리나라에 흔하진 않아요. 삼성각은 흔한데 이 경주에, 대구의 팔공산에 비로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교가 들어오기가 그렇게 어려웠는데 백제나 고구려에 들어온 지 150년 후에 들어온 거면 그만큼 아주 뿌리 깊은 선도사상이 신라에 있었다. 그러면 이 비로전은 이 팔공산에 자연 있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지 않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북한에는 이미 삼성각이 있잖아요. 삼성사. 북한에는 구월산에 삼성사가 있어요. 여기에 이거는 절이 아니에요. 이건 일반 절이 아니고 한인 환웅 단군을 모시는 그런 곳입니다. 물론 절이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 남한에 있는 그런 절이 아니에요. 어떤 분이 삼성각이 그 당군 한인 환웅 단군을 모시는 곳이라고 이렇게 뭐 어디 근거가 어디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북한에 있는 삼성사가 그중 하나입니다. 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북한 황해도 구월산에. 참고로 여기서 홍암 낙천 선생님이 돌아가시잖아요. 네, 이것으로 오늘 팔공산과 비로자나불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